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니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다같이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산에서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출애굽기 말씀으로 돌아왔어요. 이전에 설교들이 잘 기억이 나십니까? 네, 웃으시고 계시는데 그러실 것 같아서 출애굽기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우리가 그동안 들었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말씀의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 여러분, 출애굽기는 어, 우리는 출애굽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사십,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울부짖음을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애굽에서 빼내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 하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를 위한 일을 하나님께서 이제 실행하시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누구를 택하십니까? 모세를 택하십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의 탄생의 순간부터 순탄치 않았습니다. 왜요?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던 이스라엘이 번성하여지는 것을 본 애굽의 왕 바로가 이스라엘에게 위협을 느끼고 그때부터 태어난 남자 아이들은 모두 죽이라는 명령을 내린 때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를 살리시지요. 바로의 군사들에게 죽을, 죽을 수밖에 없었고 나일강에 버려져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모세를 바로의 공주에게 발견되게 하시고 왕궁의 양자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장성하였을 때 자신의 민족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병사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것을 본 모세는 그 병사를 죽이게 되고 하루아침에 살인자로 바로의 군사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세가 무사히 애굽을 빠져나와서 미디안 광야까지 이를 수 있도록 그를 보호하시죠. 거기서 모세는 한 여인을 만나게 되고 이방인의 신을 섬기는 이드로의 사위로 오랜 시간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사십 년의 세월을 모세는 이 미디안에서 보내게 돼요. 그러던 어느 날 이 장인의 양떼를 치기 위해서 한 산에 이르는데 그 산이 어떤 산입니까? 신의 산, 호렙산이었죠. 하나님의 산이라고도 불렸고 훗날 모세가 십계명을 받게 되는 신의 산이 바로 호렙산입니다. 그곳에서 불이 붙어 있지만 타지 않는 떨기나무를 보게 되고 그곳에서 모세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하나님은 사명을 주시죠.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빼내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내라는 것이었죠. 모세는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고, 아니 이해할 수도 없었고 이해하기도 싫었습니다. 그렇게 끈질기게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고 또 듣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이적도 보여주시고 문둥병에 걸렸다가 낫게 되는 이적도 보여주시고 요단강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이적도 보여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모세는 계속해서 지독하게 변명을 내어놓습니다. 환경도 조건도 다 자신이 할 수 없는 이유들을 들이밀어도 하나님이 끈질기게 모세에게 이야기하시자, 여러분, 모세가 꺼내든 비장의 카드가 무엇입니까? 자신은 태어날 때부터 말을 잘 못하고 혀가 둔한 자라는 것이죠. 그래도 하나님은 말 잘하는 아론을 붙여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럼에도 모세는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대답하죠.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처음으로 화를 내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화를 내시는 이유는 그가 해도 해도 말을 안 들으니까 참다 참다 화를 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전한 창조의 섭리 속에 지어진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것, 태어날 때부터 혀가 둔한 자라고, 나는 원래 이렇게 부족하게 지어졌다고 라고 이야기하는 그 모세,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은 꾸짖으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완전하신 창조의 섭리를 부인 모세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화를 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는 부족해 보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완전하신 섭리 속에서 지으셨고 연약해 보일지 모르나 그 연약함들을 채워줄 누군가를 준비시켜 두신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속에 우리가 있음을 믿어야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모세는 하나님께 떠밀리듯 애굽을 향할 준비를 마치고 애굽을 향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밤에 숙소에서 나타나셔서는 모세를 죽이시려고 하죠. 왜요? 모세의 자녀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은 일 때문이에요. 하나님과의 언약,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당연히 지켜야 하는 일을 행하지 않음을 하나님은 보셨습니다. 이것을 모세의 아내였던 십보라가 깨닫고 돌칼을 가져다가 아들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았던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사명의 길에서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행하시는 그 모든 역사들을 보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능력만을 믿고 오늘 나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과 동떨어진 삶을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죠. 하나님은 전능하시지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신앙과 삶의 모습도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합한 존재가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모세가 잊고 살았던, 그리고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과의 언약과 약속, 그런 것 신경 쓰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그 길 속에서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서 과연 순결한지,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서 과연 거룩한지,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서 과연 정결한지, 오늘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말씀을 작은 것 하나 놓치지 않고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모세는 다시 하나님의 살리심을 받고 애굽을 향한 걸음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말씀하신 모세의 동역자 아론을 만나는 장면이 바로 오늘의, 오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서 만나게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모세와 아론이 만나는 장면을 성경에 기록해 놓으셨을까요? 여러분, 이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여러분, 호렙산에서 사명을 다시 확인하고 애굽으로 내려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여러분, 오늘 대지가 하나입니다. 원 포인트로 설교를 할 거예요. 집중해서 잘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심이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고요. 그리고 말씀을 따라 아론은 광야로 들어섭니다. 그리고 모세를 만나게 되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금 모세와 아론이 만나게 되는 장소가 어디인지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의 만남의 장소가 아주 흥미롭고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곳이 어디였습니까? 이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가서 어디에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던 곳, 하나님께 사명을 받았던 곳, 그리고 훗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을 나와서 잠시 머물면서 십계명과 율법을 받게 되는 곳, 바로 호렙산, 곧 시내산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서 이 산이라는 곳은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산은 곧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었고, 산은 곧 하나님과 교제하는 곳이었고, 산은 곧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확인하는 곳이었다라는 거죠. 그 산을 내려가서 나타내야 할 하나님의 뜻을 다시 새기고 준비하는 곳이 바로 산이었다라는 거예요. 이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분이 있죠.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는 계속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주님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시기 위해서 다시 산을 내려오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일 절 말씀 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곳에서 기도하시며 주님의 사역을 준비하셨어요. 그리고 산을 내려오셔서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그 다음 절 요한복음 팔 장 이 절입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그리고 그곳에서 주님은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을 만나시고 그녀를 구원하십니다. 산에 올라가셔서 하나님과 교제하시고 사명을 다시 확인하고 다시 그 산을 내려와 주님이 필요한 많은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주님의 구원이 필요한 여인을 만나서 그 여인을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서도 주님이 산에 오르시는 장면이 나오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아멘. 네, 그리고 그곳에서 주님은 그 유명한 겟세마네 기도를 하십니다. 그 다음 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그 후에 주님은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사명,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는 길로 가시기 위해서 그 산을 내려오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셨고 기도하였습니다. 그곳에서 다시 한번 사명을 확인하시고 주님이 필요한 죄인들을 위해서 그 산을 내려오셨어요. 오늘, 오늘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산에서 만난 이유도 그거예요. 오늘 본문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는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신 모든 말씀과 명령과 이적을 아론에게 알... 여러분, 그들은 하나님의 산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가슴 속에 되새겼어요. 여러분, 그리고 애굽을 향해서 나아가기 위해 그 산을 내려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산은 어디일까요? 어디겠습니까? 네, 바로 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세와 아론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산인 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각자의 애굽, 이 세상을 향해서 나아갈 준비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교회가 우리의 삶에서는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될 장소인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가 우리의 삶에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에이, 목사님, 교회에 오면 시간도 많이 소비해야 되고 헌신도 해야 되고 봉사도 해야 되고 얼마나 힘든 일들이 많이 있습니까? 지금 내 할 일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냥 좀 바쁘면 예배도 한 번씩 빼먹고 못 오면 그냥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죠. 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매번 넘어지는 거예요. 이 세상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늘 지는 겁니다. 힘듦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닥쳐오면 어찌할 바를 몰라서 헤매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그곳에서 오늘 우리가 잘못한 것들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고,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모든 삶을 살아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주를 위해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하며 오늘 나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 하나님이신 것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오늘 나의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고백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 애굽을 향한 우리의 걸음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이겨낼 수 없을 것 같고 내 능력으로 할 수 없을 것 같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되는 거예요. 그 은혜를 어떻게 맛보게 되는지 봅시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니. 아멘. 자, 보세요 여러분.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산을 내려와서 애굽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았어요. 지금 애굽에서 노예로 살아가고 있지만 그 백성들을 이끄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들을 모아서 아론으로 하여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보이라고 하신 이적들을 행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삼십일 절 말씀 보세요. 백성이 믿으며 라고 나와요. 여러분, 백성들이 믿었답니다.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한 구절이냐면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애굽에 가서 내 백성들을 빼내오라고 명령하셨을 때 모세가 했던 말이 있어요. 그 말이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 그들에게 말하리까? 출애굽기 사 장 일 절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라. 아멘. 여러분, 모세의 대답은 하나님, 내가 가서 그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전한다고 그들이 믿겠습니까? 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백성들의 마음을 다 돌려놓으셨어요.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예요. 여러분, 이 역사를 누가 보게 되었습니까? 모세와 아론이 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명령을 깨닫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확인하고 그 일들을 감당할 준비를 하고 애굽으로 내려왔더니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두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모세야, 내가 이스라엘을 보았고 내가 그들의 탄식을 들었고 내가 그들의 근심을 알았노라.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건져내고 인도하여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겠노라. 이제 내가 너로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낼 것이다. 그 약속을 이미 이루고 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역사와 일하심을 경험하게 된 시작점이 어디였습니까? 하나님의 산이었어요. 우리가 모세와 아론처럼 오늘 우리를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산, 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그분과 교제하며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명령을 깨닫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확인하고 믿음으로 이 산을 내려갈 때, 여러분, 우리는 이미 우리에게 하신 그 모든 약속과 모든 일들을 준비해 두시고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언제 아멘 하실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교회를 사랑하셔야 됩니다. 이 교회를 향한 발걸음들을 계속해서 옮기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산으로 계속해서 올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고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셔야 합니다. 아멘.
시간이 나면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야 돼요. 이곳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이곳에서 오늘 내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살아낼 힘을 얻으며 능력의 하나님을 다시 한번 믿고 의지함으로 오늘 내 삶 속에 하나님이 이미 준비해 두시고 이루어내고 계신 역사와 은혜들을 발견하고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외로워서 교회 혼자 있기 심심해서 여러분 교회 계속 나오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야 여러분이 살고, 그래야 여러분의 인생이 진짜 행복을 발견하고, 그래야 여러분이 애굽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복된 인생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일 예배에 생명을 거세요. 힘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다시 솟아날 힘을 얻기 위해 수요 은혜의 밤에 나오세요. 이 하나님의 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깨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며 다시 살아내야 할 우리의 사명을 확인하고 다시 힘을 내어 이 땅을 살아가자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는 행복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황량하고 메마른 이 세상 속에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이 세상의 수많은 일들 속에서 여전히 그 속에서 날 붙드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이미 이루어 가시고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말씀과 약속들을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이 그러려면 계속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세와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산에 오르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산을 내려와 하나님의 역사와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눈을 들어 여호와의 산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그 산으로 올라가십시오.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우리의 신앙의 걸음이 되어질 때 그 산을 내려와 이미 역사하고 계신, 이미 모든 일들을 다 이루고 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케, 경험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